네. 추위 대비 단단히 하시고요. 저희 아침반찬 수요일 순서 함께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웃들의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 함께 가져볼 텐데요. 오늘 얘기 나눠볼 주제는 광화문 광장의 대형 태극기 설치 논란입니다. 광화문 광장 대형 태극기 게양을 두고 서울시와 국가보훈처 사이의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보훈처는 국무조정실 행정협의조정위원회에 조정 신청서를 제출하기까지 했습니다.
네, 갈등은 작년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 올 팔월 십오일까지 국가보훈처가 서울시에 광화문 광장의 대형 태극기 설치 방안을 추진하면서 시작됐는데요. 애초에 한시적으로 설치키로 한 협약을 영구적 설치로 바꾸면서 서울시와 갈등을 빚었습니다. 서울시는 주변 여건 등을 고려해 영구적 설치는 더 많은 논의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보였고, 보훈처는 팔십칠 퍼센트 시민이 찬성했다는 여론조사 결과를 내세워 애국심 고취를 위해 영구 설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광화문 광장의 대형 태극기를 게양하자. 시민들의 의견은 어떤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나종희 씨와 김세한 씨 두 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두 분 길 가다가 태극기 보면 어떤 느낌 드세요? 네.
네, 저는 매일 태극기를 보고 사는데요.
네.
저희 동네가 사일구 탑, 탑이거든요.
어,
맞아요.
네네.
그러면 네, 태극기가 항상 있죠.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사는 그 동네 사일구 탑이 국립 사일구 민주묘지로 된
음.
음.
다음부터 더욱더 이렇게 태극기를 더 자주 보게 되는데 해마다 대학생들이 그 사일구 탑까지 마라톤을 하고 그리고
예.
아,
민주열사나 애국지사를 참배하고 돌아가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제가 그걸 한 적이 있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음.
네, 그런데 저희 동네 사일구 사거리부터 그 북한산 둘레길 올라가는 길까지 이렇게 태극기가 X자로 그 길에 쫙 걸려 있어요.
음.
예.
오.
그래서 제가 매일 보고 사는데 그걸 매일 보고 산다고 해서 뭐 애국심이 불끈 솟아오른다거나 아니면은 뭐 특별한 감정이 든다거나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음. 네.
그냥 어, 우리나라 태극기지 그냥 이런 생각 정도인데 그런데 해외에서 봤을 때는 틀리죠.
음.
음.
네, 태극기 하나만 보면 또 가슴이 쿵쾅거리고 또 눈물이 이렇게 괜히 그렇게 감정이 복받쳐 오기도 하고 너무나 반가워서 달려가기도 하고 어떻게 여기 태극기가 있지?
음. 네. 음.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런 태극기가 걸려 있는 곳에 또 쫓아가서 음식을 사 먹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음. 예.
그건 우리나라 국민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어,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에도 좀 그때그때 다른데요.
음.
어, 어렸을 적에는 그 초등학교 때 애국조회라는 걸 이렇게 했었잖아요.
예.
그 국기 게양식도 있었고.
예. 음.
그래서 그 당시엔 태극기를 보면 일단 좀 멈추는 습관이 있었어요.
음.
음.
잠깐 멈췄다가 좀 바라봐야 된다라는 그런 게 의식적으로 있었고, 특히 군대에 있었을 때, 예, 그 군대에 있었을 때 그리고 훈련소에 있었을 때는 정말 태극기만 바라보면 이거는 애국심을 넘어서 충성심이.
음. 예. 국기 게양. 예. 아. 그렇죠. 여기 가슴 한쪽에다 태극기를 또 이렇게 설치를 해, 아, 이게 뭐라 그러죠?
네.
아무튼 여기다가, 예.
네. 그래서 그때는 진짜 전쟁이 나면은 수류탄이라도 안고 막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진짜 충성심이 있었어요.
하는데, 음. 음. 맞아요.
근데 최근에는 그런 태극기를 보면서 별반 생각은 특별한 생각보다는 그냥 여기 또 관변단체인가? 뭐
음.
음.
국가 무슨 단체인가? 뭐 이런 생각 정도 드는 게 사실입니다.
음, 그렇군요.
아, 갑자기 태극기에 대한 추억을 떠올리니까 저도 모르게 흥분이 되고
네.
흥분이 되고 충성심이 막 샘솟나요?
이러는데, 아, 그럼요. 항상 뭐 국가에 대한 충성심은 늘 있고요. 그게 당연한 우리 국민으로서의 마음가짐이고, 그리고 뭐 올림픽이나 이런 세계 대회에서 태극기가 올라왔을 때 그 뭉클함은 누구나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럼요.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지난 연말부터 광화문 광장 대형 태극기 설치를 둘러싸고 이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그렇죠.
음.
게 오늘의 주제인데요. 이에 대해서 두 분의 생각이 어떤지 먼저 좀 들어보려고 해요. 나종일 씨.
네, 저는 대형 태극기 설치에 대해서 반대하는데요.
음.
그 대형 태극기가 얼마나 되나 이렇게 보니까 높이가 사십오 미터에 태극기는 가로 십이 미터에 세로 팔 미터의 대형 태극기더라고요.
예.
네.
그리고 그 조감도 상상도를 보니까 평평한 광화문 광장에 갑자기 우뚝 솟아있는 그 태극기가 너무나 우스꽝스럽고요.
음.
게다가 저기 뒷면에 보이는 광화문을 탁 가리더라고요.
가리죠.
네,
예.
음.
너무나 그 미관적으로도 예쁘지도 않고요.
예.
이 주변 환경하고 환경도 생각하지 않고 고려하지 않고 이거를 설치하려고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고요.
음.
어.
이 광장은 비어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상징물로 가득 채우려고 하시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들거든요.
음.
근데 저는 이천십삼 년도에 이십사 개국 오십여 개 도시를 돌면서 백팔십 회 사물놀이 거리 공연을 했거든요.
예.
네.
거리 공연을 하기에 가장 좋은 장소는 광장이었는데요.
그렇죠.
네.
제가 그래서 다양한 뭐 동구유럽, 서구유럽, 또 북유럽, 이렇게 그 모로코부터 시, 시작해가지고 공연을 했는데 그 어느 곳에도 광장에 태극기가 우뚝 서 있지는 않았어요.
음.
만약에 태극기가 있더라 하더라도 그냥 주변에 있는 갤러리, 광장 주변에 있는 갤러리나 박물관에 갤러리 앞에 그 건물보다 조금 자그마하게 태극기가 있다거나 아니면 박물관의 옥상에 이렇게 태극기가 걸려 있거나 국기가 걸려 있거나 이런 모습이었는데요.
음. 네네.
저는 지금 사실 우리나라에 있는 지금 세종대왕 동상도 참 생뚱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광장에 홀로 외로이 그것도 너무나 거북하게 큰 상태로 이렇게 걸, 어, 앉아 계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나라 이 그 돌, 서울시 도시 계획을 할 때 좀 심미안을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예.
제가 또 여행을 다니면서 마케도니아 거기에 갔을 때도 거기에 너무나 터무니없이 큰 그런 동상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런 국가일수록 과거에 그런 그, 그 영, 화려했던 그 시절을 그리워하는 그런 정도로밖에
음. 음.
음.
느껴지지 않았어요.
예.
네.
네.
김세환 씨는?
그렇죠. 그 대형 좀 큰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태극기 같은 건 분명히 필요하긴 한데 제 생각에는 이제 행사 때나 아니면 정말 필요할 때 그때그때 이제 설치해서 쓰면 될 것 같고,
음.
네.
지금 문제는 대형이라는 것보다는 영구적으로 설치한다는 거에 좀 저는 저 초점이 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광화문이 언제 어떤 식으로 또 쓰임새가 바뀔지도 모르기 때문에 저는 어떤 설치물을 기존에 또 지금 설치물이 좀 몇 개가 있잖아요.
음.
네.
거기다가 또 한 개의 그 영구적인 설치물을 설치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반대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어, 논점이 정확해야 되는 게 태극기 설치를 반대하는 게 아니라 광화문 광장에 이런 대형 태극기가 어울리겠냐라는 부분에서 논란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태극기만 놓고 봤을 때는 뭐 적당한 장소에 설치를 하면 이상할 게 없을 거라는 게 대부분의 뭐 그 반대쪽 의견일 것 같은데, 지난 그 팔월 십오일 날, 그러니까 지난해 팔월 광복절 때 어, 곳곳에 대형 태극기들이 설치가 됐는데 설치가 된 곳을 보면 대부분 건물 외벽이었어요.
네. 네, 네. 음. 네, 네.
예, 서울시청 건물이라든지 기타 다른 건물에도 대형 태극기가 설치가 됐었는데 이런 거는 뭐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네네. 대형 건물에 걸려 있는 것을 보면서 어, 정말 저것도 괜찮다.
네. 음.
굳이 꼭 국기는 깃대에 걸려서 펄럭여야만 하는가 이런
음.
음.
생각을 하게 됐었는데 저 국기를 보면서 그 광복 칠십 주년을 맞이한 우리나라를 생각하게 됐는데요. 광복을 맞이하기까지 우리가 지울 수 없는 눈물의 역사가 있었잖아요.
예.
칠십 년이 지냈는데도 아직도 그렇게 기쁘게만 바라볼 수는 없었어요.
음.
왜냐하면 요즘에도 일본 아베 총리가 엉뚱한 발언들을 하고 또 역사도 왜곡해서 하고 있고 해결되지 않은 위안부 문제도 있잖아요.
예. 음.
네.
그래서 그렇게 마음이 편하게 보지만은 않았어요.
예.
네.
어, 저 같은 경우 제가 봤 대형 건물, 근데 보면은 그 흔히 말하는 재벌들, 그리고 아니면은 그 공공기관들이 입주해 있는 그런 건물들 위주로 그런 대형 태극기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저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음. 예.
진짜 진심에 우러나와 가지고 저렇게 설치를 했겠나
음.
음.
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고, 언제까지 그 정치 경제를 넘어서 사회 문화적으로 애국심을 막 울거먹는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런 것들을 좀 강요할 문제는 아니고 평소에나 좀 잘해라 라는 느낌을 좀 많이 갖습니다.
음. 예. <laughs> 네.
네. 이 같은 이제 영구적으로 태극기 이제 게양을 하는 거에 대해서 논란에 대해서 국가보훈처에서는 서울시는 대한민국에 속해 있는 자치, 그러니까 애국심을 고취하자는데 왜 허락을 하지 않느냐 이런 공세를 좀 펼치고 있거든요. 시민에게 애국심을 심어주자는 게 뭐 나쁜 뜻은 아닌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김세환 씨가 먼저 답해 주실까요?
그 애국심이라는 게 그 대머리 아저씨들 머리 심듯이 막 갖다가 이렇게 심어주면 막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예. 네.
그 백 번 양보해서 애국심이 이제 필요하다고 쳐도 그 태극기 이렇게 세워놓고 바라보고 있는다고 아까 나정희 씨도 매일 태극기 보신다고 하셨는데 보고 있다고 그 마음에서 막 불길같이 막 솟아오르고
음.
음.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 상황에 따라 굉장히 다른 건데 이런 걸 강제하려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완전히 파시즘적인 생각인 것 같고 그 예전에 저희가 군국주의였잖아요. 그런 부활의 서막을 이제 지나가지고 막 정점으로 가려고 뭔가를 또 꿈틀꿈틀 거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근데 비유를 굳이 머리 없으신 분들 머리 심는 거에 또 비유를 하셔가지고 그런 거는 뭐, 예,
네.
네.
넘어가고요. 네.
네, 애국심이나 공동체 의식이 뭐 상징물을 내걸고 획일화된 역사를 배우고 또 충성을 다짐시킨다고 생겨나는 게 아니잖아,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걸 모두 이제는 알고 계실 텐데, 그런데 국가보훈처만 모르고 계신 것 같아요.
음.
하나의 상징물은 태, 상징물인 태극기가 국가고 국민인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저 그냥 상징물일 뿐인데 위안부 할머니들이 국가죠. 그리고 세월호 유가족들이 국가고 또 민중 총궐기대회 때 물대포를 맞고 쓰러진 백남기 씨 농부가 국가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들을 잘 보살펴주고 보듬어주고 문제를 해결해주는 게 그게 애국심이 아닐까요? 그런데 그들이 아프다고 힘들다고 아우성치고 있는데 그들에게는 나몰라라 하고 있으면서 십억을 들여서 단지 국가의 상징물인 그 천, 그거를 대형석 태극기를 설치한다고 애국심이 고취될까요?
음. 음.
이건 전 사치라고 생각해요.
음.
음.
다른 일이 제대로 처리되지 않으면서 국, 요즘 들어서 유독 이번 정부 들어서 국기에 대해서 너무 국기를 강조하는 것 같은데 그게 더 반발심이 들고요.
네. 음.
저 이번에 영화 변호인의 대사가 정말 가슴에 와닿았는데요.
음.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음.
국가란 국민입니다.
네.
이런 대사가 더 마음에 와닿는 요즘입니다.
음.
예. 태극기를 애국심의 프레임으로 설치하냐 안 하냐를 가지고서 얘기한다라는 것은 좀, 예, 이치에 맞지 않다라는 게 두 분의 공통된 의견인 것 같은데요. 아, 그런데 보훈처에서 강력하게 주장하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실제 설문조사에서 어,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시민이 찬성했다는 게 이유인데요. 그럼 두 분은 나머지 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는 것이겠죠. 예, 주위에서도 찬성하는 분들이 많은지, 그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주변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태극기 설치에 대해서 찬성하시는지 그거 한번 물어보셨죠?
네네.
네, 어떠셨나요?
네네네. 저는 그 국가보훈처의 설문 결과가 정말 의심이 되는데요. 연령대도 궁금하고 지역도 궁금하고 과연 질문을 어떻게 하셨길래 구십 퍼센트라는 이런 높은 이런 율로 이렇게 나왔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 신빙성이 느껴지지 않거든요.
음. 네. 음.
왜냐하면 주변에 많은 분들에게 제가 여쭤봤어요. 그동안 이 그 아침반찬 하면서 늘 의견을 제가 주변에 물어보는데
네,
음.
이번에는 특히나 더 많이 여쭤봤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국가보훈처에서 이렇게 높게 찬성을 했다고 그래서 제가 더 일부러 막 전화를 많이 해가지고 알아봤는데 오직 한 분만이 찬성을 했어요. 그것도 구청 과장님이신데 그분도 그냥 좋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광화문에 태극기 걸리면 그냥 나쁘지 않지 않나?
음.
이 정도였어요.
음.
네. 그래서 별로 그렇게 네, 적극적인 게 아니었는데 반면 반대 의견이 참 많았는데요.
적극 동의는 아니었다. 예.
저희 동네 디마트 사장님은 다른 일 잘하면서 설치한다는 것도 아니고 그거 설치한다고 뭐가 달라지나?
음.
음.
박물관 앞에도 큰 거 있고 정부청사 앞에도 많은데 광화문에 또 걸어놓아서 뭐 하려고 그러시는지
음.
음.
그런 머리 쓸 시간에 다른 일 좀 더 신경 쓰지, 쓰고 좀, 좀 더 잘해주시죠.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예.
초등학교 사 학년 쌍둥이를 둔 제 친구는요. <laughs> 높이가 사십오 미터 그거 만드는데 십억 든다고 하는데 그거 유지 관리 보수하는데 돈은 얼마나 들겠냐 이러면서 그거 좀 궁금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어우. 네.
또 청년 활동가는 태극기에 그렇게 집착하는 이유가 뭘까? 애국심이 강요로 가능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음.
음.
또 다른 분은 북한이 따로 없구나. 이 태극기 설치 못하게 하는 설치를 좀 고려해보자 이러는 것을 뭐 북한이냐 뭐 종북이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음.
반대로 많은 분들이 국가보훈처가 북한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음.
광장에 대형 태극기라니 뭘 위한 건가? 애국심을 고취한다고? 광장은 열려있기에 광장인데, 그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지금 나라 꼴이 엉망인 걸 알고 지금 너무나 가슴 아파하고 있는데 대형 태극기 타령으로 억지 애국심을 조장하는 게 얼마나 웃긴 일인지 아느냐.
음.
제대로 나라 꾸려갈 생각이나 하시죠. 이렇게 반대 의견이 훨씬 많았습니다.
예, 강하게 반대하셨는데 저희 제작진의 의견이 아니라 시민들의 의견이라는 점 다시 한번
네.
네, 제 주변 지인들의 의견입니다.
강조드립니다.
네.
예, 김세환 씨요.
네, 저도 방금 말씀을 거의 다 해주셔가지고 어, 구십 퍼센트면 거의 절대적인 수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제 주변에도 나머지 십 퍼센트만 있었는지 찬성하는 사람이 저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네.
그 이, 저한테 오히려 물어봐요. 왜 거기다 굳이 그걸 설치해야 되지?
음.
또 뭔 트집 잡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이런 말씀들을 오히려 질문을 저한테 해오셔가지고 도대체 뭐라고 질문을 했길래 그런가 하고 좀 알아봤는데 그 해외 사례를 예를 들었대요.
음.
음.
그래서 대표적으로 예를 든 게 미국 워싱턴의 기념탑, 그리고 멕시코 헌법광장의 대형 국기, 말레이시아 독립선언이 이루어진 메르데카 광장, 그
예.
음.
멕시코 헌법광장, 사우디아라비아 제다, 제다 압둘라 국왕 광장 등 총 여덟 곳의 예를 들어주면서 이런 곳에서도 대형 태극기가 있다, 대형 국기가 있다.
음.
그래서
예, 예.
음.
우리나라도 설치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식으로 질문을 했는데, 근데 이, 이 광장 같은 곳에 있는 부연 설명이 빠져 있었습니다.
네.
이곳은 우리나라처럼 그냥 단순히 이런 광장이 아니라 어떤 이곳의 역사적 상징이 있었고요.
그렇죠. 네. 음.
네.
그리고 무슨 호국시설이나 아니면 그런 기타에 관련된 국기가 상징적으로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에
네.
음.
이런 국기가 설치가 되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질문지에는 그런 거에 대한 설명이 쏙 빠져 있어가지고
<laughs>
음.
기자가 질문을 했어요, 보훈처에. 왜 이렇게 질문을 좀 편향되게 질문을 했냐라고 물어봤더니 이거는 보훈처에서 잘못이 한 게 아니라 설문을 시도했던 업체에서 잘못을 한
음.
음.
거기 때문에 우리와는 상관이 없다라는 식으로 또 그런 설문 업체 쪽으로
음.
네.
책임을 전가하는, 제가 그런 기사로, 그걸 기사로 확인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저는 좀 통계를 좀
음.
어, 예.
마사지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예.
마사지.
<laughs>
이 반대를 하는 사람들이 다 나라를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잖아요. 나라를
그렇죠.
그렇죠.
음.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왜 유독 그러면 대형 태극기 설치에 대해서 반대 감정이 드는 걸까요, 나종희 씨?
네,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일 년 동안 다녔다고 했잖아요.
네.
사물놀이 공연 다녔었는데 특히나 유독 공산국가였다가 민주국가로 바뀐 그런 나라들이 대형 태극기를 걸어놓더라고요.
음.
음.
알바니아, 코소보 뭐 이런 나라들이 대형 태극기들을 많이 걸고 있었고요.
예.
특히나 유일하게 광장에 태극기가 걸려있는, 아니 국기가 걸려있는 나라가 있는데 중국이었어요.
아.
어.
그런 거를 볼 때 과거 공산국가나 나치 시대를 연상하게 하거든요.
예.
그리고 애국심을 강요하는 것 같은 반항심, 반발심이 들기도 하고요.
음.
자발적인 것이 아닌 국가가 강요하는 애국심은 그렇게 동의가 되지 않고요. 태극, 외국, 국가가 강요하기 때문에 태극기에 대한 반발심이 더 생기는 거죠.
음.
음.
반면에 이천이 년에 어땠어요? 월드컵 때. 모든 국민들이 태극기를 가지고 나와서 다 머리에 쓰고 두르고 입고 하면서 대형 태극기가 그 관중석에서 올라갈 때 얼마나 감동적이었어요.
네.
그건 국가가 강요한 게 아니죠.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솟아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인데요.
음.
네.
이렇게 강요한다고 해서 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국민인데 당연히 나라 사랑하죠.
음.
음.
국기 설치 그거 그곳에 하지 못하게 한다고 이거 나라 사랑하지 않고 이게 돼, 도대체 이게 되는 말이냐 이러면서 따지고 있는데요. 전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당연하게 한국인으로서 나라를 사랑하죠.
네.
예.
네.
김세환 씨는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음, 저도 기본적으로 나라를 사랑을 합니다. <laughs> 근데 이 전제가 왜 기본적으로 우리의 삶에 나라를 사랑해야 된다는 게 전제로 깔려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아요.
음.
음.
이게 어쨌든 나라를 원망할 수도 있고 또 미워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
네.
네.
내 당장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사랑하지만 가끔 싫어질 때도 있고 보기 싫을 때도 있는 것처럼 좀 굉장히 자연스러운 감정을 이 국가에서 계속 사랑해야 된다라는 그런 거를 주입시키려고 하는데 이런 인간의 감정까지 통제하려는 이건 국가적 폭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음. 네.
음.
네, 네.
사랑도 또 짝사랑만 할 수는 없거든요. 네, 국민도 이제 나라를 사랑하려면 또 국가의 사랑을 느껴야지 어느 정도 또 같이 상호작용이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뭐 어찌됐든 이 태극기를 가지고서 국가를 사랑하냐, 사랑하지 않느냐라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비논리적이다라는 게 이제 또 두 분의 공통된 의견이고요. 다음으로 서울시 입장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서울시는 설치를 못하는 게 아니다. 영구적 설치는 좀 그렇다라는 게 서울시 입장입니다. 이런 입장에 대해서 두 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설득력 있다고 보시나요?
네, 저는 서울시 의견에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
음.
잠시 걸어두는 것도 아니고요. 영구적 설치예요. 저희 동네 사일구 민주묘지에 이십사 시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극기가 걸려 있거든요.
예.
네.
제가 그래서 구청 자치행정과에 전화를 해서 여쭸어요. 도대체 이걸 유지 보수 관리하는데 돈이 얼마나 드느냐.
음.
하지만 그거 <laughs> 말씀해 주시지 않더라고요. 그냥 태극기의 원가만 말씀드릴게요 하면서
아.
음.
팔천구백 얼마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일,
팔천구백 원이 아니고 구백만 원이겠죠. 팔천구백만 원.
하나에, 국기 하나에.
하나에.
아, 국기 한 장.
네, 국기 한 장에 팔천구백 원이고요.
그 큰 대형 태극기 말고요. 예, 예.
그리고 일 년에 네 번 정도 국기를 교체한대요.
음.
아, 그래요? 그 몇 장 정도 걸려 있는지는 모르는 거죠?
네, 네. 굉장히 수없이 많이 <laughs> 걸려 있어서 제가 세보진 못했는데요.
예.
한번 세봐야겠어요.
예, 예.
그래서 이 공공의 장소이기도 하고요. 광장은 그리고 시민의 거시기에 좀 더 저는 논의해봐야 한다는 서울시의 입장에 찬성하고요.
음.
게다가 광장은 넓게 뚫려 있어서 광장이지 않습니까?
음.
음.
광장 문화가 발달한 해외를 보면요. 조각이나 조명, 분수나 나무도 최소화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음.
그것이 광장은 비, 평소에 비어 있어야 하기 때문인데요. 사람들이 모여야 비로소 기능하는 공간이 광장입니다. 좀 더
음.
음.
시간을 두고 오래오래 간직할 수 있도록 저희가 차근차근 계획해서 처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clears throat> 저는 보훈처가 왜 이렇게 주장을 하냐라고 찾아봤는데 보훈처에서 하는 말은 서울시와 엠오유 약정을 맺을 당시에 서울시에서 약속, 약속을 했다고 지금 계속 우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엠오유 계약서를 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음.
예.
그곳에 상시적인 설치나 영구적인 설치를 하겠다는 그런 약속 조항이 저, 하나도 없었어요.
아.
음.
그래서 저 이런 거를 봤을 때 그 보훈처의 행정의 미숙함과 또 우격다짐을 좀 확인했고, 전 서울시의 의견이 논의를 해야 된다는 의견이 훨씬 맞다고 봅니다.
음. 예. 네네.
음, 네. 이 서울시와 국가보훈처 간의 대립이 결국 행정소송까지 들어간 상태인데 그렇다면 이제 두 분은 시민으로서 어떻게 풀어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김세환 씨가 먼저 답해 주실까요?
네, 그 보수주의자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국가 안보와 국가의 안전을 말씀하십니다.
음.
근데 저 요즘에 좀 돌아서 보면은 과연 우리나라의 안보와 안전이 제대로 되어 있나? 그 방산 비리가 엄청나게 크죠.
음.
그래서 안보에 구멍이 뚫린 지가 오래됐고, 그리고 우리가 그 삼백 명의 아이들이 물속에서 죽어가는 장면을 티비를 통해서 전 국민이 생방송으로 봤습니다.
네.
이때 과연 우리나라는 어디에 있었는지. 아까 위안부 할머니들 얘기는 요즘 많이 나오니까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많이 알 것 같고요.
음.
예.
우리나라가 일 위를 하는 게 있습니다. 오이시디 국가에서 자살률이 일 위입니다.
음.
시간당 일 점 오 명의 목-, 분들이 목숨을 스스로 끊으시는데요.
음. 네.
이런 것을 국가가 과연 생각하고 있는 것인지, 그런 것들을 조금이라도 생각하고 나서 애국심을 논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국기게양식을 한다고 사람들의 마음이 그렇게 높아지는 것도 아니고요.
음. 음.
이런 걸 태극기를, 대형 태극기를 설치하는 거를 만약에 서울시가 한 발 양보해서 설치를 허가를 해준다면 그 이후에는 애국조회가 다시 부활할 것이고 동네마다 국기게양식을 한다고 떠들썩하게 또
음.
음.
한바탕 소란을 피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아닌 건 아니라고 딱 잘라서 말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네. 나중희 씨.
네, 애국심은 이 땅에서 나고 자라면서 다, 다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정말 아, 제 아이들한테도 얘들아, 너의 아버지야, 아버지야 자꾸 강조하는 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음.
네, 당연히 우리 국민은 풋사랑이 아닌 정말 성숙한 사랑을 하고 싶어요.
음.
나라를 사랑하려고 작정했고요. 나라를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더 이상 그만 실망시켰으면 좋겠고요.
예.
이런 거를 무슨 거짓말 탐지기도 아니고 행정소송까지 해서 이걸 이렇게 들어간다는 것까지 너무, 너무나 실망이고요. 시민의 광장인데 시민의 의견을 물어서 당연히 해결해야 된다고 보고요.
음.
주변에서 살기 힘들어 죽겠다고 하고 정말 이러는데 이 그 이런 문제로 서로 힘 빼기 하는 이런 뱀파이어 같은 에너지 뱀파이어 같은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네.
네. 아, 네. 오늘 광화문의 대형 태극기 설치 논란과 관련해서 시민 두 분과 함께 얘기 나눠봤는데요. 아, 애국심과 관련된 뭐 시민들의 생각도 함께 엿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나종희 씨와 김세한 씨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